많은 분들이 이제 태닝을 할 때 내 피부가 이제 너무 상하는 건 아닌가? 피부암에 걸리는 건 아닌가? 뭐 이런 고민까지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데요. 과연 피부의 건강을 지키면서 태닝을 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이 끊임없이 고민인데, 안녕하세요, 내과전문의 닥터케이입니다. 자, 이제 여름철이 다가오면서 많은 분들이 뭐 신경 쓸 것이 많잖아요. 옷차림이 가벼워지면서 다이어트를 하기도 하고, 땀이 많이 나면서 뭐 데오드란트 같은 것을 사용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관리가 필요한 계절인데요. 가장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뭐 여름용 제품은 자외선 차단제가 아닐까 싶어요. 단순히 살이 타는 것을 막기 위해서뿐 아니라 자외선을 정말로 차단시켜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자외선 차단제. 오늘은 우리가 번거로워도 차단제를 꼭 발라야 하는 중요한 이유와 제품의 성질과 특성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의 피부를 노화시키는 주요 원인은 두 가지를 꼽자면 공해와 자외선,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특히 이 중에서도 자외선은 피부에 치명적입니다. 피부에 와닿는 자외선은 그 자체가 피부를 태우면서 노화를 시킨다기보다는 uva와 uvb로 나누어져서 각각 다른 역할로 피부에 작용을 해요. 우리가 이제 강한 햇빛 아래에 오랫동안 서 있으면 피부가 따가우면서 벗겨지기도 하죠. 이렇게 강하게 피부에 화상과 같은 그런 작용을 하는 것이 유브이비의 역할이에요. 정도에 따라서 흉터가 생기거나 기미가 발생하기도 하고, 피부에도 굉장히 자극적인 이 유브이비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특정 시간대에 가장 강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그 특정 시간대를 좀 피해 주셔야 할 거고요. 이렇게 화상을 입히는 강력함은 없어도 정작 우리의 피부를 노화시키는 것은 유브이에이인데, 이 유브이에이는 아침부터 해가 지기까지 긴 시간 동안 우리의 피부에 내도록 작용을 합니다. 흔히 뭐 우리가 실내에서 형광등만 이렇게 뭐 있어도 선크림 발라야 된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이 얘긴 즉슨 해가 떠서 해가 질 때까지 이렇게 피부에 유브이에이가 도달하는 것을 생각해보면 항상 선크림 발라야 한다가 맞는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뜨거운 여름이 아니라도 자외선은 언제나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영하 십 도가 넘는 그런 스키장에서 눈밭에 반사되는 그런 자외선은 여름철보다 더 강해져요. 이렇게 자외선은 정말 다양한 형태, 온도 무관하게 우리의 피부에 작용을 해서 화상과도 같은 통증을 일으키기도 하고 피부를 빠르게 노화시키기 때문에 일상생활 속에서 차단제를 꼭 바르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고를 때 뭘 보고 고르세요? 보통 이제 에스피에프 수치를 보고 고르잖아요. 이 에스피에프 지수가 오십이 넘어가면 당연히 뭐 오랜 시간 동안 우리의 피부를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해 줄 것 같아요. 그죠? 그렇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에스피에프 수치가 아니라 우리 피부에 자극이 되는 성분이 얼마나 적은가가 더 중요합니다. 사람마다 피부의 차이가 있고 실제로 야외에서도 다양한 환경에 노출되다 보면 단순히 지수가 높은 제품이 좋다라기보다는 짧은 간격으로 자주 덧발라주는 것이 효과적인 자외선 차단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잦은 덧바름에도 내 피부가 문제가 되지 않을 만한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부 활동을 길게 하거나 땀을 많이 흘리게 되는 상황이라면 내 피부에 맞는 제품을 두 시간 간격으로 계속 규칙적으로 발라주시는 것이 좋아요. 꼭 씻어내지 않아도 두 시간 간격으로 이게 다 지워지기 때문에 계속 더 발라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너무 햇빛이 쨍쨍 쪼이는 환경 속이라면 이렇게 자외선 차단제를 두 시간마다 덧바르는 것뿐 아니라 모자나 팔토시 이런 것들을 좀 사용해서 추가적으로 자외선 차단을 해주는 것이 좋겠죠. 자, 그리고 이 밖에도 자외선 차단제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uva와 uvb 두 가지를 모두 차단할 수 있는 제품을 고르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uva와 유브이비가 우리 피부에 좋지 않은 작용을 둘 다 하는데 둘 다 좀 작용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모두를 차단해 줄 수 있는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겠죠. 근데 이제 대부분의 제품들은 에스피에프 지수는 이따만하게 좀 써 있고 uva, uvb 둘 다 차단 가능한지 이 부분은 굉장히 좀 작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을 구매하실 때는 uva, uvb 동시 차단 여부를 꼭 확인 후에 구매하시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참고적으로 유브이에이는요, 일 년 내내 아침에 해가 떠서부터 해가 질 때까지 계속 피부에 침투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뭐 그냥 밖에 나간다 아니면 뭐 집안에 있더라도 그냥 이제 일어나서 잠들기 전까지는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같이 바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날씨가 흐리거나 이제 뭐 약간 좀 비가 내린다 하더라도 해가 안 뜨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매일같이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줘야 우리의 피부 노화를 조금이라도 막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요, 햇볕에 노출되기 직전에 바르는 것이 아니고 햇볕에 노출되기 삼십 분 전에 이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자외선 차단제는 말 그대로 차단제예요. 차단시키는 거. 그렇기 때문에 피부 속에 깊숙이 흡수되는 그런 형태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초 화장 이후에 마지막 단계에서 얼굴과 목 뒤, 팔, 손 이런 곳에 부드럽게 펴 발라서 보호막의 역할을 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중요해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태닝을 하시는 분들이 알아주시면 좋을 팁이에요. 평상시에 이제 구릿빛 피부를 유지하기 위해서 태닝을 유지하는 분들이 계시죠. 많은 분들이 이제 태닝을 할 때 내 피부가 이제 너무 상하는 건 아닌가? 피부암에 걸리는 건 아닌가? 뭐 이런 고민까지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데요. 과연 피부의 건강을 지키면서 태닝을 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이 끊임없이 고민인데 안타깝게도 피부의 젊음을 지키면서 태닝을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태닝 제품에는 화상 방지를 위해서 uvb 차단 성분 들어있어요. 그렇지만 uva 차단 성분은 적게 들어있습니다. 구릿빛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게 유브이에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유브이비는 막아서 화상 같은 걸 막더라도 유브이에이는 막으면 안 되죠. 태닝을 시켜줘야 되니까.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유브이에이는 피부를 노화시켜요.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태닝을 계속적으로 받게 되면 피부색은 구릿빛으로 건강해 보이지만 유브이에이를 집중적으로 피부에 쪼이면서 피부의 노화는 오히려 악화되게 됩니다. 더군다나 우리 피부의 콜라겐이 파괴되고 각질층이 건조해지면서 피부가 민감해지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간혹 피부에 이제 잘 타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피부가 잘 타면 어, 오히려 자외선에 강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가장 자외선에 강하다고 하는 흑인들의 멜라닌 색소양은 자외선 차단지수 에스피에프로 따졌을 때 십삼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바르는 자외선 차단제 에스피에프에 비하면 한참 못 미치는 그런 정도죠. 그래서 피부가 타고 잘 타고와 관련 없이 많은 양의 자외선이 피부에 침투되는 것은 별개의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피부가 까무잡잡하고 얼굴이 평상시에 잘 탄다, 그래서 나는 자외선에 강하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차단제를 안 바르면 안 되고요. 차단제는 꼭 발라주셔야 한다는 거죠. 자, 오늘 이렇게 햇빛에 의해서 발생하는 자외선에 대한 개념과 왜 우리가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야 하는지, 바를 때 알아주면 좋은 팁까지 자세하게 한번 알아봤어요. 자, 여러분, 날이 갈수록 지구온난화와 함께 여름이 더워지고 있어요. 뜨거워지고 있죠. 이렇게 뜨거울 때는 당연히 자외선 차단제를 꼭 챙겨서 발라주셔야 하고요. 남녀노소 불문하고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피부 노화뿐 아니라 심하게 자외선을 쬐면 자외선은 나중에 피부암까지 유발할 수 있는 그런 위험 요소이기 때문에 당연히 모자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가릴 뿐 아니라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하게 꼭 발라주셔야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뜨거운 여름뿐 아니라 사실은 사시사철 동안 우리의 피부는 계속적으로 노화되고 있고 자외선에 의해서 악화되고 있기 때문에 언제 발라야 하느냐? 뜨거운 열 시부터 두 시 사이뿐 아니라 아침에 눈 떠서 해가 뜨자마자부터 해가 질 때까지 꼼꼼하게 계속 발라주셔야 하는 게 자외선 차단제라는 걸 잊으시면 안 되겠죠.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 피부 건강을 위해서 자외선 차단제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오늘 들으신 내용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내과전문의 닥터케이였습니다.